다시 호주 일주를 출발합니다. 이것은 제가 호주를 다 다녔던 곳인데 지금 이 노란 선이 이번에 갈 루트입니다. 아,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브리즈번 집에서 출발합니다. 브리즈번에서 출발해서 이번에는 서쪽 내륙으로 어, 에, 내륙을 향해서 갑니다. 아, 투움바를 통해서 쭉 가면 로마, 로마를 거쳐 바로 다음 미첼이 있습니다. 온천 도시 미첼에서 하룻밤 자고 온천욕하고 다시 쭉 가면은 퀸슬랜드에 롱리치가 있습니다. 롱리치에서 하룻밤 잔 다음에 윈튼을 거쳐서 쭉 가면은 이제 마운트 아이사가 있습니다. 이곳에 광산촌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음, 아, 예, 쭉 가면 노던 테리토리가 나오고 아, 거기에서 다시 캐서린에서 하룻밤 자고 온천을, 아, 온천수를 하고 쭉 가면 이제 테는, 아, 팀버 크릭이 나오는데 거기서 하룻밤 자고 다시 킴벌리로 가서 카나누라를 거쳐, 카나누라에서 하룻밤 자야 되겠네요. 자고 쭉 가서 브룸에 거쳐서 브룸에서도 자고 쭉 가면 이제 서호주의 에, 킴벌리를 이제 벗어나 필베라 광산 지역이죠. 광산 지역의 중심지인 카라타에서 네, 가서 어, 또 한 일주일 거기서 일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일한 다음에 이번에는 또 새로운 지역, 어, 가보지 않았던 아, 광산 지역 톰 프라이스, 뉴맨을 거쳐서 쭉 아, 메카라브라 거쳐서 퍼스로 들어오는 여정이었습니다. 그래서 퍼스에서 좀 또 일을 한 다음에 에, 쭉 남쪽으로 가서 아, 버셀턴을 거쳐 마가렛 리버 그리고 알바니에 거쳐서 알바니에서도 좀 지내다가 쭉 가면 에스퍼란스가 있습니다. 유명한 비치들이 많죠. 에스퍼란스 가면은 여기 쭉 가면 아, 또 유명한 아, 이쪽에 럭키베이라고 있는데 이곳이 아주 좋은 비치입니다. 저, 아, 아, White Sand Beach에서 지나다가 또 저기 이젠 널라보 평원을 지나서 쭉 이제 에, 남호주로 가겠습니다. 예, 남호주를 거쳐서 포트 오거스타 거쳐 아, 브로큰 힐, 아, 뉴사우스웨일즈 브로큰 힐로 거쳐 이제 내륙길로 어, 통해서 다시 에, 투움바를 통해 아, 넘어서 쭉 와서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총 만 오천 킬로 예정이고, 어, 예, 이 길입니다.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표시 긁어놓은 것은 제가 다 다녔던 곳입니다. 그리고 음식 이제 다니기 위해서 일단 아, 아내가 준비한 김치, 아, 갓김치, 마늘장아찌, 또 이거 뭐야 멸치, 예, 그리고 아, 이건 뭐야? 아, 아, 또 고추 장아찌 이렇게 다양하게 또 양파 장아찌 다 해서 가득 담아서 차에 실었습니다. 이번에는 여행하면서 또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아, 액자를 또 짐에 가득 싣고 어, 모든 아, 또 거기서 가면서 자야 되기 때문에 스웩 텐트와 테이블, 어, 의자까지 가득 실었습니다. 아, 차가 파제로가 아주 터지도록 꽉 채우고, 예, 밥통도 가지고 밥솥까지 또 모든 짐 세간에서 저 동료와 함께 두 명이서 이 파제로를 가지고 갑니다. 현재 이 차로 어, 거의 오십만 킬로를 뛰면서 호주를 세 번을, 어, 세 번을 일주를 했는데 이번이 또 네 번째입니다. 어쩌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이 차로 생각되는데, 현재 이 차는 아, 총 어, 키로수가 사십팔만 칠천삼백삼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아, 갔다 오면은 오십만 킬로가 훌쩍 뛰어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오십만 킬로 주파 기-, 아, 기념으로 갔다 오면은 파티를 한번 할까 기-, 아, 생각 중입니다. 가기 전에 또 저, 우리 집 한번 둘러보고, 아, 또 제가 갖고 있는 정원, 예, 꽃밭도 좀 보고 한번 눈에 담아놓고, 또 이번에 가면 이번 구월 팔일인데 내년에 일월 달에 올 테니까 몇 개월간 제가 없을 텐데 집이 잘, 또 제 아내가 집을 잘 돌보고 있을 것입니다. 예, 안전하게 잘 오기를 기대하고 우리 동료와 함께, 예, 출발하겠습니다.
예. 예.
예, 출발, 아, 사천팔백, 아, 사십팔만 칠천삼백삼 킬로미터로 출발합니다.